휙! 여기서 있어요? 빠밤빠바 빠바밤빠바.
이렇게 오빠처럼 쭉 펼쳐. 끝을 찾아. 여기서, 여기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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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이렇게 펼쳐. 다시. 이렇게 해서 좀 꽂아.
컨디션 괜찮아?
네.
내일 수영할 거야?
선물 조금, 선물 조금.
콧물이 조금. 약 먹으면 괜찮겠지? 어, 엄청 많이 올라왔지? 산속이야, 산속. 올라가자. 어? 밤에는 일로 화장실 오면 되겠네. 우와, 꽃도 있고.
남은 있어 있고.
응.
맞네.
왜?
음식 고르는 것도 척척 맞아서.
시원해?
응, 엄마. 엄마랑 저랑.
네 레이싱 팀, 팀원 없으면 나중에 내가 같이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음, 맞다.
모기장 좀 안 이쁘다. 현실 캠핑. 벌레가 이렇게 싫은데 캠핑은 해요.
벌레가 싫어. <laughs> 아, 저기죠.
모기가 싫어.
나는 먹이 가져와.
근데 오늘은 벌레는 아직 없는데.
오늘 저녁 메뉴는 뭡니까?
오늘 장어 아니겠습니까? 오늘, 오늘 장어 되겠습니다.
장어.
간편 손질.
어딘지 알아?
왜요?
너희
왜? 뭐야, 거기. 받아라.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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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어, 껍질을 두고 오라 했지.
그럴싸하지.
그래요?
이게 아까 햇살이, 햇빛을 받아서 뜨거워가지고 얘가 떠버렸어.
바람이 그 캠핑 온 횟수만. 예서랑.
내가 여기 앉아서 이렇게. 아빠, 미안해.
음.
아빠 봐도 잘한다고. 가야 넣어야 되나? 엄마 나봐봐요, 엄마.
응. 유나 뭐가 보여? 뭐가 보이니? 뭐 있어?
누나야 미안해. 백오십 이하였어. 그러면 나 내일.
야, 니나 가.
아빠 알파 줬는데.
아빠 사주 극강의 사주 보여줄게.
아빠, 나 앉아 있는데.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왜? 어. 극강의 사주.
뭐 하려고?
아니 그거. 나 이렇게 타고 있어요. 이렇게 타, 이렇게 타진다고. 아빠. 물 들어갔어?
잘 쳐놨지?
어, 어.
아빠 이거 알아요? 이거 알아요? 북한의 승리. 가자.
공춘 채집. 근데 이게 나비지 나방인지 알 수가 없네. 벌? 벌은 아니지. 내가 포기하고 앉는 날이 오겠지?
왜 이래.
개미 잡을 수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저 밑에 주차장이. 우와, 물론.
어.
가보자.
너 잡을래? 아, 널 잡아야
물어볼까? 연기, 어, 여보, 너무 근데 이거
할까? 네, 잡아. 아빠 같이 해주세요.
이번 캠핑 어땠어? 또 물어본다, 엄마가. 야, 발 다친다.
아빠 이렇게 해주세요.
수영 한 점이.
응.
아빠 이렇게 해주세요.
아빠는?
아까 수영장이 있어서 좀 특별한 것 같아요.
응, 알겠어요.
이제 여름의 시작이기도 하고.
응, 맞아.
아빠 이렇게 해주세요.
캠핑 시작이야, 시작.
이렇게 해주세요.
모기장 안에서 불 피우는 사람 처음 봤댔어, 캠핑, 캠핑장님이. <laughs> 아. 잘, 남은 시간도 잘 보냅시다.
아빠 무지개 색깔 해보세요.
밥 먹고 하자, 이거는.
아빠 이렇게 하시어요. 아빠 이렇게 하시어요. 아빠 이렇게 하, 이렇게 잡으면 돼요. 아빠!
나도, 나도 여기 있어. 나도 여기 있어요.
뜨거워.
응, 응.
여기 신발 벗어.
다?
햄버거 판, 라면 판.
아니야, 라. 응, 라면파. 우리는 면이 좋아, 면이 좋아, 면이 좋아.
해봐. 엄마?
티비파. 티비에 푹 빠졌네. 니는 뭐야? 곧 죽어도 탄수화물. 밥. 라이스.
아빠.
우리 돈만 없고 망하나요?
냄새 좋은데. <laughs>
이거 거기서 구웠어야 되나?
아빠.
그리, 그 뭐고, 우리 그 구이바다로 구웠으면 되나?
마. 아빠? 장가 줘봐요.
이거 늦게 나부터. 나부터.
머리 왜 그런 거예요?
나부터. 나부터.
머리로 잤어요?
나부터.
여보 코도 커졌어.
나부터.
머리가 머리로
아니, 나부터. 나부터.
얘들 와 이래, 얘들 와 이래, 너.
아이고.
<laughs> 너는 와 이래. 아빠 머리도 이상한데 너희 왜 이러니?
아빠. 아빠 많이.
이 자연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어, 머리로 이 자연의 기운이.
이거 영상 써도 되겠습니까? 영상 써도 되겠습니까? 응, 많이 안 보이더라. 그거는 플라스틱이네. 플라스틱은 비닐 없나? 어? 분리수거 봉지를 정리하고. 됐어, 됐어. 비닐은 분리수거 해? 아. 자, 손 씻고, 둘이 손 씻고 옷에 닦지 말고. 나머지 엄마 버릴게요.
담아, 담아, 담아.
다람쥐야? 너 다람쥐 같아. 쪼그려 앉아가지고. 우리 아들 거둔다.
자, 여기 잡아. 그랬습니다.
마무리 잘했어요?
안 됩니다. 오늘 캠핑장 이대로 인사할 수 없습니다. 이거
그럼 어떡해? 안 가나?
정리 마저 해야겠습니다.
나 엔딩, 엔딩이 필요해. 오늘의 엔딩 요정.
야, 엔딩 교정 시우가 좀 찍어줄래?
음.
하나, 끝!
오늘 캠핑 이제 마무리입니다. 엔딩 인사해주세요.
놀러 오세요.
여기 뭐가 좋았어?
노는 게
너는 제일, 너 뽀로로야? 빠빠 해줘. 두, 아빠도 고생했어. 정리한다고. 안녕. 또 올게요.